우리말의 인칭대명사 우리가 있습니다. 사전 풀이로는 자기와 함께 자기와 관련되는 여러 사람을 다 같이 가리킬 때 또는 자기나 자기 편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대명사입니다. 우리, 그러고 보면 이보다 더 좋은 대명사가 없는 듯 합니다. 우리는 나와 너를 가리켜 우리라고 합니다. 이 좋은 의미의 우리로만 사용되면 참 좋은데 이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편 가르기식 우리로 사용될 때가 많습니다. 그 좋은 우리 속에 특정한 누군가를 끼워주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게 일어나곤 합니다. 이런 배타성 가득한 우리는 이기적 욕망의 덩어리일 뿐 더 이상 그 좋은 우리라는 따뜻한 대명사가 아닙니다. 나와 너를 뛰어넘는 우리, 이해관계를 넘어서고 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그 우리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내가 손해 좀 볼 수 있다면 얼마나 건강한 집단으로서의 우리일까요? 그런 우리가 내게 행복이 되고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나와 너를 뛰어넘는 우리를 이룬다면 주님도 우리와 함께 계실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런데 때로 이기적 우리는 주님조차 우리라는 인간들 틈에서 밀어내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이룰 때 조심해야 합니다. 그 작은 공동체인 가족 안에도, 그 좋은 우리들의 교회 안에도 배타성을 전제로 한 자기들만의 우리가 존재합니다. 자기들만의 천국을 만들고 싶고 자기들이 다 갖고 싶은 욕망으로 뭉친 집단이라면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기대는 버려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힘을 모아 교회를 세우고 사회를 든든히 할 수 있는 우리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의 우리가 진짜 건강한 우리인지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나와 너인 여러분은 도대체 어떤 우리에 속해 있는지요? 우리는 부정할 수 없는 죄와 허물로 가득한 죄인입니다. 죽음의 자리에 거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과 대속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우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야말로 우리라는 정의가 무엇인지, 우리라는 관계 안에 결코 예외될 자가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라는 말은 더 이상 끼지 못할 자가 없는 모든 이들을 대상으로 한 우리여야 합니다. 우리, 이 참 좋은 대명사가 더 이상 나눔과 분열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 오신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보름 정도 남겨놓은 오늘부터의 대림절은 나뉘어진 우리와 화해하고 어느 누구와도 하나를 이뤄가는 아름다운 시간으로 만들어가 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의 멋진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하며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모두의 하루를 응원합니다.